예, 얘가 국견 혈통 블랙탄 수컷, 예, 오십팔 일 됐습니다. 아, 예, 굉장히 아주 튼튼하고 장골입니다. 아주 새끼 통골형 작품. 아, 발목 보세요. 자, 장모에 좋죠? 음, 이건 아주 좀 높은데 찍느라고 좀 높은데 올려놨더니 <laughs> 그래서 가만히 있습니다. 꺼내달라고 얼마나 이놈이 소리를 지르는지. 음, 음. 애미 애비가 다 블랙탄인데 아주 대단히 좋아요. 확실한 종견, 수컷 종견감입니다. 장모, 모질도 아주 새끼가 탄도 황탄으로 완벽하죠? 음, 높은 데 올려놨더니 음, 지금 아무리 <laughs> 커도 새끼들 아직 무서워하죠? 음, 이놈을 탄황이라고 그렇게 불러야 되겠어요. 탄황이, 탄황. 음, 이 개월 훨씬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히 오십팔 일 됐습니다. 음, 아주 거의 완벽해요. 별로 흠잡을 데가 없는 아이. 음, 탄황아! 탄황! <laughs> 꼼짝을 하네요. 높은 데 올려놨더니. <laughs> 자, 이제 밑에 한번 내려놔 봤습니다. 돌아다니라고. 탄황아. 잘생겼죠? 야!
탄황이라고 음, 아, 이름을 붙여주니까, 예, 모양과 음, 스타일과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음, 좀 어제 데려왔는데, 음, 얘가 좀 형제들하고 애미하고 떨어지니까, 아, 많이 찾아요. 그래서 이제 내일쯤에는 우리 애들하고 합류를 시킬 작정입니다.